이 이야기는 평범한 커플이 마법의 주문을 발견하고 마법의 생물체를 깨워내고 그의 분노를 산 이야기 올겨울 가장 짜릿한 스릴러 사실 그런 얘기는 아니고 나이 많은 경찰 아저씨의 이야기입니다 은행을 습격한 강도단 경찰 특공대도 섣불리 진입하지 못하는 가운데 발랄하게 등장한 꼬마 아가씨는 What do you 강도들의 목숨을 거둡니다. 꼬마 아니 저 아저씨는 혼자 상황 정리에 성공하지만 Frank d r a b n p l 뭔가가 사라졌다는 건 알지 못했죠.

그는 어제 중환자실로 보낸 강도의 소송 덕분에 다른 현장에 배치되는데요. 특별한 건 보이지 않았고 자살로 사건을 종결하기로 하죠. 오히려 수상한 점이 많았던 전날의 은행 강도 사건을 재검토해보려는데요. 요 오늘의 사건이 그의 시선을 붙잡습니다. Over here, off, love, after my wife died. 어제 사망한 사이먼의 여동생 베스는 오빠의 사건을 재조사해달라며 찾아왔는데요. 어제 사망한 사이먼의 여동생 베스는 오빠의 사건을 재조사해달라며 찾아왔는데요. 범죄 소설 작가였던 그녀는 오빠가 살해되었을 거라고 주장합니다. 덕분에 무관심했던 사건에 다시 관심을 갖게 된 프랭크. 사이먼의 고용주 리처드 케인을 찾아갑니다. 샴페인. 그는 전기차를 포함한 하이테크 산업을 주름 잡는 기업인이었는데요. 사건 차량에서 발견된 것과 똑같은 성냥갑을 가지고 있었지만. 프랭크는 호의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돌아갑니다. 그는 그에 보답하듯 자신의 회사에서 개발한 새 전기차를 선물해 주었는데요. 최첨단 기술이 도입되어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한 똑똑한 차였습니다. I'm telling you. I wasn't there. 은행에서 잡힌 남자는 범행에 참여한 걸 부인했지만. Well, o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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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디캡 영상은 명백한 증거를 담고 있었고 강도를 사주한 의뢰인이 지시한 것은 사이먼의 개인 금고를 터는 거라고 털어놓았죠. Yeah. These two cases are one case. 의뢰인의 정체는 리처드 케인, 그가 훔친 원초적 강인한 법칙 장치는 인류의 뇌를 조종할 수 있는 장치였습니다. 그는 인류를 청소한 뒤 새로운 세상의 개척자가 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죠. 리처드가 사이먼의 죽음에 연관되어 있다고 생각한 프랭크. 그의 클럽을 방문하는데요. 조사는 순조롭게 흘러갑니다. Remember now? Yeah, I remember. He said in a corner booth, he had a drink. And there she was again. Elegant? Yeah, I'd say so. What the hell are you doing here? We're doing the same thing you are. Who is this stunning creature? This is Miss Cherry... Roosevelt. That bozo chowing spaghetti.

너무 아쉽게 들키고 마는데요. 미인계 덕분에 위기를 넘겼고. 사이먼이 더글라스라는 보도 기자에게 어떤 정보를 넘겼다는 걸 알아냅니다. 프랭크는 즉시 서장에게 두 사건의 연관성을 알렸지만, 그는 즉시 서장에게 두 사건의 연관성을 알렸지만, 그는 즉시 서장에게 두 사건의 연관 2주 정직을 받게 되죠. 그날 밤 찾아온 베스 프랭크는 감시가 붙은 것도 모른 채 그녀를 집으로 들였고, 마 음의 소 리에 따라 그녀 와 연인 이 됩니다. 마고 행복한 주말을 보내고 사건으로 돌아온 프랭크. It was time to get back to the case. 보도 기자 더글라스를 찾아가는데요. Hello. Oh no. You got any paper towels? 치밀한 함정에 걸리고 말죠. I have. d up your knife for you. Press records a your y name and say I did it. Frank Drebin. I did it. o r e i l l y 현행범이 되어버린 프랭크가 전기차에 오른 순간 차가 제멋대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리처드가 진실에 도달한 프랭크를 없애기 위해 차를 해킹한 거죠. 차는 바다를 향해 자율주행을 시작하고 프랭크는 가까스로 탈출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살인범 누명을 쓴 그에게는 수배가 내려졌죠 그는 베스에게도 진실을 알리는데요 곳은 이곳은 리처드의 계획을 들은 그녀는 생전에 오빠가 자신이 개발한 장치에 대해 경고했다는 것을 뒤늦게 털어놓습니다. 그녀가 자신을 이용했다고 생각한 프랭크는 크게 실망하죠. 한편 리처드 오른팔의 신원을 알아낸 에드 프랭크는 그를 곱게 납치했고 isn't This My normal car, that's not my normal gas. Can you turn that up, please? Oh, Mr. Gustafsson, your little plan, it didn't work out. He told us you killed Simon Davenport and that reporter. You know what happens to big, pretty boys like you and San Quentin? You know, they get the part of the brain that regulates farting. guy. Is that what you want? It was all Kane's plan, it wasn't my plan. And where was he gonna do that? In the New Year's balls. Did you get all that? Every word. Sometimes to get the job done, you have to break the law. Did we get all that? We got it. Internal affairs. How were you able to build these sets so quickly? I just told some city contractors that I'd pull their licenses if they didn't help us. Did you get all that? Loud and clear. Officer b a u n d e r arrest. 정까지 48분. 수배 중이라 지원을 받을 수 없었던 프랭크는 단 둘이 장치를 찾기 위해 나섭니다. 하지만 리처드에게 먼저 도달한 것은 베스였죠. 프랭크는 장치를 제거하기 위해 은밀하게 경기장에 잠입하고, 베스는 암살을 시도하는데요. 리처드는 사실 그녀의 정체를 알고 있었습니다. 기기 장치를 제거하려는 프랭크, 새해맞이 장관을 연출합니다. 하이실종 아저씨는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으며 세계 멸망의 장치를 탈취하죠. 하지만 그를 기다리고 있던 리처드. 기계장치를 가동시켜버리고, 주파수를 들은 사람들은 리처 날뛰기 시작합니다. 리처드는 자신이 선정한 사람들만 데리고 이 난장판을 탈출하죠. 자신을 공격하는 시민들에게서 벗어난 프랭크, 절망한 순간 아버지의 메시지를 받습니다. 차근차근 악의 축들을 제거하며 따라간 끝에. <laughs> 리처드를 붙잡을 수있었죠이 the the uh, so <laughs> 난리가, 자연의 섭리라고, 주장하는 악당과 정의를 지키려는 자, 사 이에 남자의 싸움이 벌어진 것 oh, 같습니다. 싸움에서 승리한 프링크는 리처드를 체포하고 민녀를 쟁취하죠. 베스는 그를 죽여 오빠의 복수를 하려 했지만 사랑을 위해 인생 최고의 경험을 포기하고 인류를 구하게 됩니다. 해피 엔딩이었죠. 영화 총알탄 사나이는 무려 31년 만에 제작된 원작 시리즈의 시퀄입니다. 우리에게 테이큰 아저씨로 유명한 미암니슨이 원조 프랭크 드레빈의 아들로 출연하죠. 진중한 모습으로 국내 관객에게 익숙한 배우지만 사실 코미디에 대한 열정이 있는 배우기도 합니다. 패러디 영화의 정점으로 불렸던 원조 시리즈를 그대로 계승한 파격적인 코미디 영화로 할리우드 액션 무비의 전형적인 장면들을 비틀며 오리지널 슬랩스틱 코미디를 완성했는데요. 최근 극장에서 보기 힘들었던 직관적인 유머와 대놓고 유치해서 더욱 유쾌한 장면들이 반가웠고 레전드를 기념하기 위해 곳곳에 얼굴을 비춘 유명 배우들을 찾아보는 재미가 있었던 작품이었습니다. 추억으로 남은 레전드를 회손. 하는것 아니 냐는 원작 팬들 의 우려도 종식 시킬 만큼 잘 만들어진 작품 이니 추억 의코미 디가 그리운 분들 이라면 꼭 한번 감상 해 보시 길 추천 드립니다. Here we go.